수능특강 십팔 쪽 육 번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세 양의 실수 A, B, C, 이때 A와 B는 일이 아니다. 그렇다면 A와 B는 밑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조건 가 로그 A, B는 로그 B, C이다. 조건 나 B 곱하기 C는 A제곱. 이때 로그 A, B분의 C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조건 가에서 로그 A, B는 로그 B, C의 값을 K라 하면 이때 B는 에이케이제곱, C는 비케이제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조건 나 B 곱하기 C는 A제곱을 활용해서 우리는 로그 A, B분의 C의 값을 구해봅시다. 로그 A, B분의 C는 로그 A, B분의 비케이제곱으로 쓸 수 있고 이 식은 로그 A, B, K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 식은 K 마이너스 일 로그 A, B이고 우리는 로그 A, B를 K라 했으니 주어진 식은 K 곱하기 K 마이너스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 나에서 B 곱하기 C는 A제곱이라 했으니 우리는 C를 B분의 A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 로그 A B분의 C에서 C를 B분의 A제곱이라 하면 이 식은 로그 A B 제곱분의 A제곱으로 쓸 수 있고 이 식은 로그 A A제곱 마이너스 로그 A B제곱이 되어 이 마이너스 이 로그 A B이고 이 식은 이 마이너스 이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케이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식 로그 A B분의 C는 K, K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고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이 식은 K, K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일 이어서 K 마이너스 일, K 더하기 이는 영으로 인수분해 됩니다. 따라서 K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자, 우선 첫 번째 K를 일이라 하면 첫 번째 주어진 조건에서 로그 A, B는 로그 B, C는 일이 됩니다. 자, 이 식으로부터 B는 A, C는 B가 되어서 A와 B와 C가 모두 같게 되어 처음 주어진 조건 서로 다른 양수 A, B, C에서 서로 다른의 모순이 됩니다. 따라서 K는 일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K를 마이너스 이라 하면 로그 A, B분의 C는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일로도 쓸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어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육이 됩니다.